지도학습.
Hello, A I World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도학습에 대해 알아볼까요?
Supervised learning.
지도학습이란 머신러닝의 학습 방법 중 하나로 인공지능에게 정답을 알려주며 학습시키는 방법이에요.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지금 데이터로 학습 중인 인공지능이 있군요. 여기서 사과, 바나나 같은 각 데이터의 정답을 레이블이라고 하는데요. 인공지능은 학습을 통해 이 데이터가 사과 또는 바나나 레이블에 포함된다는 것을 판단하게 된답니다. 이러한 지도학습에는 선을 그어 무언가를 예측하는 방법이 있고, 데이터를 몇 개의 그룹으로 분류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럼 이 방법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볼까요? 가까운 미래의 날씨를 예측할 때 활용되기도 하고, 이렇게 가격을 예측하는 데 활용되기도 하죠. 또 스팸 메일을 분류하는 데에도 사용되고, 질병이 있는지 판단하는 데도 쓰일 수 있답니다. 우리 생활에 참 유용하겠죠? 정답이 있는 데이터로 인공지능을 학습시키는 방법. 지금까지 지도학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